탕후루를 만들 겁니다.
스테비아 토마토.
스테비아 토마토.
샤인머스켓 파인애플 탕후루.
박사님을 하세요.
탕후루 만들기용 팬. 야, 이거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탕후루 좀 보세요.
얘네 왜 이렇게 많아 이거?
아우, 날파리 때문에 시작을 못하겠어.
어머 진짜 뭐야?
제가 탕후루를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새로운 기구를 샀어요. 마침 얘가 놀러 왔지 뭐예요.
반갑습니다.
그래서 지금 과일을 사러 가고 있는데 이 날파리, 아니 얘 날파리들이 얼굴을 그냥 들이대.
여기 날파리 왜 이렇게 많아?
와, 과일을 사서 탕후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흥국이야 거의. 진짜 죄송한데요. 적어도 뭘 찍는지는 좀 말을 해주고 찍으시면 안 될까요?
탕후루를 만들 겁니다.
와 진짜 온 지 지금 3시간 만에 들었어.
마트 도착. 두리안 탕후루 어때? 두리안 탕후루.
난 딸기탕후루가 제일 좋은데.
너 해주고 싶어도 이건 못 사주겠다. 45,000원을 너한테 쓸 순 없어. 미안한데. 뭘 하지?
고추 어때 고추? 홍고추 탕후루.
안 그래도 하려고 했어.
진짜로? 거짓말. 하지 마. 홍고추를 들고 있는 박단체. 홍 박사님을 하세요.
<laughs> 아, 토마토.
나 이거 먹어보고 싶긴 했어. 스테비아 토마토.
스테비아 토마토. 오, 귤탕후루. 귤이 너무 비싸다. 밤채 먹기가 너무 비싼데?
기분이 나쁘네.
<laughs> 샤인머스켓으로 하나 할까? 파인애플 탕후루 하지. 5가지 오늘 한번 만들어 봅시다.
갑자기 폭우가 와요? 뭐야?
<laughs> 우리 난민 아니야?
워터밤 갔다 온 거 아니지? 분량 나올 만큼 나온 거 같거든?
너 귤 까고 있어.
네. 집에서도 귤 한번 까본 적 없는데 제가.
귤 제일 잘 깔 것 같은데.
뭐죠?
탕후루 만들기용 팬.
진짜 이름이야? 진짜 그 용도로 나온 거야?
중국 사람들이 탕후루 만들 때 꼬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.
진짜 조금 약간 쓸데없다.
쓸데없다니 혁명이지.
구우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 얼마 주고 샀어?
4만 원? 3만 원? 모르겠네.
진짜 시발 비용이다.
혁명적으로 한번 맞아볼래?
오!
자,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
드디어 만드네요.
비 맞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.
뭐야, 뿌락 튀는 거 아니야? 어? <laughs> 존나
뭐하는 애야? 저는 귤 꽂을게요. 제주도에서 제가 통귤탕후루 먹고 내가 감탄을 했거든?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떠나요, 둘이서. 어머.
너랑 왜 떠나니 내가.
오! 야, 잘 꽂았는데? 장사해볼까?
<laughs> 저는 청포도. 하루 이틀 한 게 아니라서
확실히 경력직은 다르네요.
탕후루 전문가 다 됐어. 샤인머스켓 너무 예쁘다.
이거 고추는 얘는 꼭지 안 따나요?
따야죠. 혹시 먹을 거예요?
아니요.
매운 고추 아니야?
홍고추 홍 박사님을 아세요?
홍고추를 아세요?
<laughs> 아, 중독돼 버렸네 그거.
<laughs> 무슨 맛일까? 진짜 먹기 싫다 저거.
네 거야. 아, 이거 복불복, 복불복.
파인애플은 어떻게 하면 되죠? 파인애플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슬라이스 돼서 쓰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
근데 이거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면 약간 논란의 여지가.
할 것도 아닌데 뭔 <laughs> 논란이에요. 다들 이렇게 팔아요.
남들과 똑같은 길을 가려고 하면 안 돼요, 원래. 큰 사람이 되어야지.
좀 닥쳤으면 좋겠다.
어머! <laughs> 사이코.
야, 파인애플 맛있다.
하나만.
<laughs> 너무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다.
자, 이렇게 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제가 아직까지 탕후루를 딸기 탕후루밖에 안 먹어봤거든요, 살면서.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물량 한 요 정도.
오, 바로 이렇게 전문가.
계량 안 해도 충분히 알기 때문에.
<gasps>
아, 이게 지금 양이 많잖아. 그래서
설탕이 이렇게 들어간다고?
다 먹는 건 아니지. 이거 건들지 마, 이거 뜨거워.
넵, sweet.
아, 그리고 저으면 안 돼요.
저어도 돼. 아, 저으면 안 돼요? 아, 바로 그냥.
<laughs> 저으면 절대 안 돼.
보여요? 벌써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. 약간 웍 같다.
월.
<laughs>
<laughs> 오, 이제 색깔 좀 변해가지고.
오, 노랗게 됐어.
제일 쉬운 얘네부터 해야겠다.
뭐야?
자, 요거를 조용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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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어떡해! 이거 어떡해! 부수는 거 아니야? 스멜. 야, 달고나 냄새나.
이렇게 떨어뜨리고 너는 여기다 넣으면 돼.
좀 털어내고. 바로 넣어? 손 넣어?
넣어, 넣어, 넣어.
손 넣어? 이렇게? 그냥 이렇게 끝이에요?
와, 이거 너무, 야, 이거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
단돈 4만원!
<laughs> 그러고 귤. 와, 이거 이렇게 된다니까, 이렇게 된다고. 자, 자, 가, 가, 가.
지금이니?
간 거는 간 거야.
뒤돌아보지 말자.
이렇게 붙여줘야지.
오.
귤탕후루 같은 경우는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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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잘 가세요.
아, 너무 엉망인데 이거?
결국엔 이거 안 쓰고 있잖아.
그니까 이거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.
<laughs> 그리고 담채를 위한 고추.
미안한데 지금 우리 금방 전쟁하는 거 아니지 뭐.
난 탕후루 장사 못하겠다. 자, 저희가 만든 탕후루를 좀 보세요.
따라라라 따라.
어떻게든 만들긴 했어.
오, 그냥 그럴싸하게 나오긴 했어. 청포 이런 거는 진짜 파는 것처럼 잘 나왔어요. 귤이랑 파인애플은 그 안에 과즙 때문에 지들끼리 막 돌아 자꾸.
<laughs> 그러니까. 자, 그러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베이직한 거부터 시작을 해보죠. 이게 되게 유명한 건데 제가 아직 안 먹어봤거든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두 개 다 먹어. <laughs>
진짜 얇게 잘 발렸어. 뭐야요? <laughs>
정령 무시 못해.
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고 잘 발렸네요. 잘 못 만든 탕후루들 보면 너무 딱딱하거나 두껍거나 이빨에 붙거나 막 그러잖아요.
맞아. 많이 다녀보면서 <laughs> 숙련됐어, 탕후루가.
거의 도장 깨기를 하러 다녔어요, 탕후루를.
스테비아 토마토.
괜찮다. 오, 소리가.
생각보다 괜찮다.
와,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요.
진짜 맛있지? 방울토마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스테비아 토마토는 맛있어. 그 다음 귤.
귤이 약간 걱정되는 게 제가 귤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. 제가 신과일을 잘 못 먹어서.
나 이거 제주도 가서 2개 먹었어. 너무 맛있어가지고. 너무 날카로워 이거. <laughs>
<laughs> 입술 찢길 뻔했죠? 소리가 명품이다.
귤은 너무 두껍게 발렸어.
귤이 맛이 없어요. 달지도 않고 시지도 않은 귤이야.
제주도에서 먹었던 거 맛있었어. 파인애플!
기대가 됩니다. 아까 파인애플이 진짜 맛있었거든요?
오, 진짜 맛있었어.
맞아. 소리.
생각보다 안 어울려. <laughs> 생각보다 안 어울리지.
잘 만들면 맛있을 것 같긴 해요.
좀 시원하면 맛있을 것 같아.
맞아.
아까 얼음물이 저희가 쓰면서 다 녹아가지고 갈수록 이 미지근한 느낌이야 지금.
약간 파인애플 맛이 설탕 맛을 다 덮어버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맞아. 고추탕후루를 보고 싶은 분들은 쇼츠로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뽑기를 할 거거든요.
진짜 안 먹고 싶다.
이렇게
고난과 수난과 아주 그냥.
비바람 맞으면서 탕후루 만들기 <laughs> 끝났습니다. 네.
제가 만든 탕후루 어땠나요?
탕후루 만드는 게 진짜 어렵다고 제가 들었거든요?
맞아.
근데 되게 쉽게 만들더라고요. 그냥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가.
이제 여러 번 만들다 보면 정신교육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